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일요일 날씨 맑음. 오늘은 설레이는 날씨에 딱 어울리는 요토 플러스를 피칭한다. 바람이 심상치가 않다. 눈과 비, 더위와 추위, 모든 날씨에 두려울 게 없다. 하지만 강풍만은 피하고 싶다. 열심히 백 다운을 한다. 바람 부는 방향과 마주보는 저 문을 열면 안 되는 거였다. 팩이 떠나는 소리가 쓸데없이 좋다. 뻔뻔하게도 언제 놀랐냐는 듯 다시 세팅을 이어간다. 바람과 함께 요토 플러스와 함께 사라질 뻔했지만 나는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 요토 플러스에는 이너 텐트가 포함되어 있지만 오늘은 야침 모드로 세팅한다. 강변이라 그런지 바람이 꽤 강하게 부는 편이다. 그래도 밤에는 잠잠해진다고 하니 조금만 버텨보기로 한다. 일요일과 월요일 일정으로 캠핑을 오니 정말 여유롭다. 봄날농원이라는 가평에 있는 캠핑장은 뷰가 정말 좋다. 바람을 맞으며 늦은 점심을 먹기로 한다. 오늘 준비한 메뉴는 돼지갈비다.
진짜 너 냄새가 엄청 좋아 보인다.
맛있게 점심을 먹고 오늘의 순간들을 더 자세히 깊이 들여다본다. 햇볕도 바람도 계절이 주는 따스함이 그대로 전해진다.
다행히 바람은 잠잠해지고 어둠이 내려앉기 시작한다. 어스푸름한 저녁의 빛이 마음에 쏙 든다. 하늘에서 화로대 장갑이 떨어졌다. 분명 옆에 장작 집게가 있는데 아까부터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영상으로 나 자신을 기록하면서 더욱 겸손해지는 요즘이다. 어디 가서 캠핑한 지 구 년 차라고 허세 부리지 말자. 하필 장작도 습기를 잔뜩 먹어 불이 잘 안 붙는다. 체면이 말이 아니다. 그나저나 분명 나 말고 친구 셋이 함께 온 캠핑인데 솔캠 같은 느낌이다. 밥때가 되니 귀신같이 친구들이 다시 모였다. 내 친구들이 역시 맞다. 오늘의 저녁은 막걸리와 차돌 짬뽕 파스타다.
반갑습니다. 음. 아, 오늘 막걸 좋게.
독한 술에 안주가 술술 들어간다. 완전한 밤이다. 강물은 낮에는 햇볕에, 밤에는 가로등 불빛에 빛나며 하루 종일 예쁘다. 잠들기 전 따뜻한 차가 생각난다.
가스가 다 됐네.
오늘 밤은 어쩔 수 없이 미지근한 차를 마셔야겠다.
응.
차가워. <laughs>
아니, 그냥 냉보리차다.
그래도 그냥 먹어야지.
새벽 한 시가 넘은 시간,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본다. 잔뜩 흐린 월요일 아침이다. 흐려도 좋다. 연차를 낸 직장인의 마음은 맑음이다. 아침은 간단하게 커피와 토스트를 준비한다. 커피 그라인더를 살 때 전동을 추천해준 동생의 말을 뒤로하고 낭만 타령을 하면서 수동으로 샀다. 요즘 아차 싶다. 힘들다. 그래도 다시 사라고 하면 또 낭만 타령을 하면서 수동으로 사겠지? 서툴러도 좋다. 이엔에프제이가 제일 싫어하는 곤충은 대충이라는 우스갯소리에 격한 공감을 하며 고개를 끄덕였었다. 요즘 나는 나의 캠핑의 순간들을 영상으로 기록하면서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을 건넨다. 우리 모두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냥 하고 싶은 거 완벽하지 않아도 일단 시작하고 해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